세축 4기둥 가정교회 목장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식사 시간을 마치고 올리브 블레싱의 순서를 가지겠습니다. 제 아들 애플이가 이번 한 주 동안 감사했던 일을 애플이를 대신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애플이가 감사한 일은 겨울방학에 날씨가 너무 추워서 밖에 나가지 못하고 있었는데 지난 금요일에 친구들을 만나 오랜만에 뒷산에서 놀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애플이의 기도 제목은 친구들과 종종 만나 놀 수 있는 것과 운동을 조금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어떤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이 시간 우리 목장에서 자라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어린이 축복의 시간인 올리브 블레싱이 끝났습니다. 어린이 목장은 따로 모이시기 바랍니다. 어른들은 이 자리에서 계속 예배를 진행하겠습니다. 찬송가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을 부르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의 순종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지난주 말씀을 요약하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은 성령 체험의 시간을 실제로 가져보았습니다. 세축 내기둥 가정교회의 성령 체험 시간을 실제로 진행해 보았는데요. 성령님의 터치하심을 통해서 신앙의 열정과 열심을 회복하고 유지하는 기회가 되었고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교회 생활에 대한 내용입니다. 교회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교회 생활이 재밌어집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교회 생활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신약교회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성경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경을 자기가 스스로 읽고 스스로 해석한다는 것은 성경의 메시지를 제대로 이해한다는 뜻입니다. 성경에서 우리는 두 가지 메시지를 얻게 되는데요. 성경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두 가지 메시지는 바로 이렇게 해라와 이렇게 했다입니다. 두 가지 메시지를 영어로 표현하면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 되는데요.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것은 prescription, 처방이란 뜻의 영어 단어와 이렇게 했다는 description, 묘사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성경에서 우리는 이렇게 해라, 이렇게 했다라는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성경을 이해할 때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렇게 했다는 것을 우리도 이렇게 해야 한다로 잘못 오해하는 것입니다. description을 prescription으로 오해하는 것이 우리가 흔히 저지를 수 있는 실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에 보면 공동으로 교인들이 공동으로 소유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도행전 2장 44절, 4장 32절을 보면 공동 소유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것을 우리도 이렇게 해야 한다, 우리도 이렇게 공동 소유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공동 소유를 한다고 해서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반드시 이렇게 해야 한다고 하면 문제가 발생하지요. 왜냐하면 갈라디아서 2장 10절을 보면 가난한 사람을 기억하라는 말씀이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에 가난한 사람이 있었다는 뜻이고 공동소유를 반드시 했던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당시에 이렇게 했다는 것 중에서 신약교회의 모습이 나타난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 보면 초대 신약교회 교인들은 배우고 또한 교제하고 음식을 함께 먹고 기도했다고 이렇게 특징을 네 가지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꼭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우리들도 이렇게 해보면 좋겠다는 것이 가정교회의 목표이고 가정교회의 방향입니다. 신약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현대교회에서 이 모습을 우리도 이루어 보자라고 하는 것이 바로 가정교회의 목적인 것입니다. 신약교회는 이렇게 모였기 때문에 로마 제국을 뒤엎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그 능력이, 복음의 능력이 현대교회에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오늘은 교회 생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했다는 내용과 이렇게 해라 라는 내용을 혼동하지 말아야 하는 것과 또 신약교회는 배우고 예배하고 교제하고 기도하는 네 가지 특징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꼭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바람으로 신약교회의 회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이 속한 교회가 신약교회가 지닌 복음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한 사람씩 한 주간의 삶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한 주간 감사했던 일과 말씀 적용했던 일, 그리고 전도 대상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저에게 이번 주 감사했던 일은 이번 주 수요일부터 출퇴근 시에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시작했는데요. 시간, 비용, 체력 소모 측면에서 더 유익이 되는 것 같아서 하나님께 감사한 한 주였습니다. 인생에서 원치 않는 일로 어쩔 수 없이 변화를 맞이해야 할 때 어떤 변화는 오히려 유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삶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말씀을 적용했던 것은 성령 체험의 시간을 실제로 인도해 보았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성령 체험은 성령 체험 전후가 바뀌면 성령 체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에게도 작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성령 체험을 실제로 인도하면서 성령님의 터치하심이 나타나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복음을 전하고 싶은 대상자는 환자분들이 우선입니다. 호스피스 환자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는 사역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제가 복음을 전하고 싶은 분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가족들입니다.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의 기도 제목은 목장 식구들, 특히 어린이들이 예수님처럼 키가 커가며 믿음과 지혜가 자라기를 기도합니다. 사역자로서 건강을 잘 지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가정교회 개척 준비 잘 또한 준비되기를 기도합니다. 가정교회 예배처를 주님께서 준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업무적으로도 역량이 강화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목장 식구들의 전도 대상자와 기도 제목을 놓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 그리고 직장에서 참된 주인이 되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모든 예배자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